자, 지금 차트를 봤을 때 여기서 브레이크가 걸렸고 여기까지 쭉 지켜보다가 저는 지금 이 구간만 좀 계속 보고 있는데, 여기서 롱 한번, 여기서 롱 한번, 하나, 둘, 셋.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여기서 이 봉 끝나자마자 롱에 들어가가지고 첫 번째 익절이 630, 그 다음에 950인가? 950, 950, 그 다음에 76 200, 77 250, 77 550 잡고 마지막 여기를 보고 있는데 지금 조금씩 보이는 게 생겼어요. 그래서 지금 저는 이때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이거를 다 풀어서, 이 파동을 다 풀어서 이렇게 분봉으로 다 이렇게 좀 분석을 해보니까 이게 이렇게 갔다가 떨어지거나 아니면 diagonal을 만들 줄 알았어요. Diagonal 형태. 지금도 그럴 수 있는데, 근데 여기서부터 야, 이거 삼각수렴 같다는, 그 수렴 같다는 형태가 보여서 이게 A, B, C, D, E 여기서 분출할 수 있겠다. 그럼 최대 여기까지 가면 갈 수 있겠다. 그리고 여기서는 저는 숏을 칠 구간으로 보고 있어요. 지금은 아까 올라왔으면 쳤겠지만 지금은 지정가는 없고, 요거를 봤을 때 첫 파동이 좀 impulse 형태로 좀 올라온 것 같아요. 이게 ABC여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지금 제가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경로가 지금 어떻게 되냐면, 이게 끝났을 수도, 이게 단기 파동이 끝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으로 끝나고 단기 반등 파동이 시작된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지금 바람은 여기까지 치고 다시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건데, 저는 여기까지 다시 떨어질 거라고 봐요. 여기 있죠. 여기 깨고 나서 다시 여기 뚫을 것 같다는 생각이 있어서 지금은 이미 롱 들어가기 좀 늦었고, 모든 롱의 청산은 여기가 돼야 돼요. 지금 저는 평단이 한 500대인데 이렇게 잡아가지고 당연히 지금 롱 크게 안 잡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지금 충분히 여기서 힌트를 많이 줬어요. 분봉상으로. 여기를 보면 떨어지다가 여기 안에 있는 주문들을 체결시키고 올렸어요. 내려가기 거부한 거죠. 그 다음에 저는 여기서 만약에 여기까지 안 빠지고 한 여기까지만 빠졌다 시장가로 또 들어갈라 했는데 여기까지 빠지더라고요. 빠져서 보는데 하락이 깊지도 않고, 이거를 이때부터 가까이서 봤을 때 여기서 이제 내려갈 수 있는 파동을 내려갈 거부를 했어요. 여기서 여기 저항까지 테스트를 했죠.
그 다음에 5분봉상 이 캔들을 남겨뒀어요. 들어가자마자 하나, 밀집, 셋, 시장가 손절. 그래서 단타치가 되게 좋은 그림이 나와가지고 일단은 제 마지막 7, 8, 200 빼고는 다 단타로 익절이 나간 상태인데, 일단은 지금 떨어져도 상관이 없고 지금 떨어지면 떨어져도 되고 먼저 위로 쳤다가 올라가 떨어져도 되는데, 여기를 치면 숏을 도전하기가 되게 좋은 그림이 나오니까 제일 좋아요. 숏, 롱, 뚫는다. 그래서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숫자 여기 어디야? 여기 있는 주문들까지 숫자 8일까지는 올라간다. 그래서 지금 그게 좀 보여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마감이 2분 후에 되면 이거는 여기에서 지지받을 가능성이 되게 높아져요. 그러면은 여기서 또 매매를 할 수가 있어요. 이 상단이 되겠죠. 왜냐면 이 상단이 우리가 보통 고점에서 떨어질 때 이러고 죽잖아요. 이 상단 위에서 이게 마감을 하고 있다라는 게 아직 추세가 위로 조금 더 뻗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대충 이 범위 내에서 또다시 1분봉으로 확인해서 들어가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전혀 저항 없이 떨어지는 형태예요. 쭉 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빠지죠. 지금도 이렇게 빠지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마감을 한 2분 후까지만 여기 위에서 좀 지켜주면, 어디야? 여기 이 몸통 위에서만 지켜주면 이게 여기서 또 롱을 칠 수 있는 그림을 만들어 줄 거예요. 여기서 1분봉으로는 이 두 가지로 확인을 해야 돼요. 하나, 이 떨어지는 걸 한번 도전했다가 집어먹는 것까지. 근데 여기는 여기를 넘기는 것까지 봤어야 돼요. 그래서 저는 늦게 여기를 들어간 건데, 떨어지는 각도가 원만하고 여기서 저항 테스트 내려갔다가 내려갈 거부하고 올리면은 첫 번째 이 고점을 익절로 가고, 저는 여기까지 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대충 1대1까지는 지금 가준 상황이에요. 대충 1대1까지 550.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이런 데 맞고 떨어질 수 있죠. 근데 저는 여기는 와야 저는 숏을 좀 도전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내려오면 저는 여기서 또 한번 롱을 쳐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대신 확인 매매로. 확인 매매로. 아니면 여기 지점까지 잡고 여기서 잘라도 되긴 돼요. 그렇게 크진 않으니까. 근데 뭐 롱을 굳이 지금 그렇게 볼 필요보다 어차피 여기 올 거예요. 여기. 그래서 한 번 더 위로 치면 저는 숏을 좀 볼 거고, 여기서는 롱을 세게 들어갈 준비를 할 거다.